자, 그리고 또 대부분 서울대 연고대 준비하는 친구들은 지금 이미 학교가 합격이 한두, 한두 군데 정도는 이미 되어 있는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.
네, 맞아요.
근데도 이제 체육교육과를 가고 싶어서 또 재수를 하는 친구들이 많을 텐데, 그 친구들 같은 경우는 반수를 해야 될까요?
네.
아니면 그냥 바로 자퇴를 하고, 어, 재수를 하는 게 나을까요?
근데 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 반수를 선택한 친구들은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지?
음.
안전장치가 필요한 애들.
음.
그러니까 좀 수능을 볼 때 유독 많이 떠는 애들이 있어요.
그렇죠. 긴장하는 애들.
예, 긴장 많이 하는 애들은 학교를 좀 걸어놓고 하는 게 좋은 것 같고, 좀 강심장인 애들, 실전이 강한 애들은 뭐 그런 거 필요 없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아요.
음. 음.
보면은 저는 사실 그냥 바로 자퇴를 했거든요. 그냥 뭐 부모님이 걸어놔라 하셨는데 하루 딱 가고 그냥 바로 자퇴서 냈는데,
음. 음. 저는 별로 긴장을 하진 않지만 그래도 사람 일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냥 반수를 권했던 것 같아요.
음,
그리고 반수를 했고.
고대 정도면 반수를 해야죠.
그렇죠. 예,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일단은 반수를 하게 되면 사실 굉장히 심, 심리적으로 좀 안정이 되고 또 돌아갈 곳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시험을 쳤을 때 좀 더 기량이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.
<laughs> 음, 음. 그렇죠. 뭐 비빌 언덕이 있어야 어, 어찌됐건 그래도 심리적인 위안이 되니까 그건 분명히 심리적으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예. 예. 그렇죠.
네.
예. 그래서
그리고 실제로 이제 시간적으로 볼 때는 반수를 한다고 해도 칠월이면 학기가 끝나니까 공부할 시간은 사실 상위권 학생들에게 충분하지 않을까.
네. 그렇죠. 그리고 학교 다니면서 운동이나 또 수능에 좀 필요한 공부들, 학점들을 점수하면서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고.
음, 네, 맞아요. 대학생활 한 학기 정도 하면 국어가 많이 올라, 올라가잖아요. 책 많이 읽어야 되고 레포트 많이 써야 되고 하니까 사실 그 대학생활 하면서 토론도 하고 이런 과정이 국어에 되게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.
그렇죠. 예. 음. 면접도 올해 보니까 너무 어렵게 나왔던데, 예, 생각보다.
네, 맞아요. 음,
그 정도로 답변을 하려면 이렇게 토론이랑 어떤 생각을 많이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지 않으면 힘들 거니까 반수를 하면서 그런 쪽으로 또 시간 할애를 해서 준비를 해놓으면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.
네. 음. 예전에 그 저는 교원대, 교- 서울대 보내려고 이제 교원대를 보낸 애가 있었는데 걔한테 걔가 이제 반수해서 서울대 갔는데 국교과 가서 국어 수업 듣고 수교과 가서 수학 수업 듣고 영교과 가서 영어 수업 듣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청주에 있는 한국교원대 가가지고 반학기 딱 지나고 왔는데 애가 모의고사 봤는데 모의고사를 굉장히 잘 보더라고요.
음, 음, 음. 음. <laughs> 네, 맞아요. 음, 음, 음. 어, 아무래도 이제 뭐 수능만 보다가 여러 가지 이제 견문이 넓어지죠.
어,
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문을 읽는 이해력도 높아지고 지문을 어떤 의도로 출제를 했는지 이런 것까지 생각이 일 년 사이에 굉장히 넓어지죠.
어, 그렇죠. 음, 그렇죠.
그래서 반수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.
맞아요.
그리고 뭐 이 말은 악담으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사실 조언일 텐데 재수가 끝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.
네. 음,
그러니까 여기서 뭐 나 같은 경우도 삼수를 하려고 시작했던 건 아니고 저는 이제 삼수까지도 생각을 하고는 내신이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생각을 하고 들어갔었기 때문에 좀 더 길게 봤었어요.
음,
그리고 삼수가 끝나고 어, 대학을 가서도 복수 전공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이 과정 전체가 계속되는 어떤 하나의 일련의 과정인 거지 뭐 재수에 끝내야 돼 이런 생각은 전혀 안 해봤던 것 같아요.
음.
재수도 하고 또 올해까지는 그렇죠.
공부에 끝이 없는데.
그래서 재수를 해서 고대를 갔고 또 삼수를 해서 서울대를 갔고 삼수하고 나서도 또 계속 경쟁이었어요. 그랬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그냥 그 생활이 그냥 그 생활 속에서 그냥 즐거움을 찾고 이런 생활이 또 익숙해지다 보니까 대학에서 공부하는 것도 당연히 받아들이게 되는 거고, 뭔가 합격하고 나서 대학을 가니까 끝, 나는 뭐 이런 게 전혀 아니게 생각합니다.
음, 음, 음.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공부 이 번만 하고 진짜 재수는 절대 안 할 거예요 하는 애들은 잘 안 되더라고.
네. 음, 그렇죠.
음. 반대로 전 될 거, 될 때까지 할 거예요 라고 맘먹고 있는 애들이 오히려 되고, 그러니까 이게 되게 이게 공부가 끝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인지하고 있는 애들한테 이게 딱 열리는 학교지, 이게 준비 안 된 애들한테는 절대 안 열리더라고요 이게.
음, 음, 음.
음.
저도 삼수를 끝으로 책은 안 본다 더 이상 그렇게 했는데 아직까지 노- 예, 책 보고 논문 쓰고 아직까지 공부하지 공부 안 끝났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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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계속 책을 보잖아요. <laughs>
결국은 이게 끝이 아니에요. 그냥 계속 가야 되고 계속 배워야 되고 계속 예, 본인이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한 어떤 노력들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예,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하나의 과정이고, 또 부모님들 같은 경우도 너가 어떤 대학을 자꾸 대학에 대한 어떤 강조보다는 공부하는 습관을 기르고 그리고 거기에서 또 자기 생활의 루틴을 만들고 그러면서 목표를 조정하지 않고 좀 계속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거에 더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는 게 훨씬 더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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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맞아요. 지금 부모님한테 당부하고 싶은 얘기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.
네, 네,
부모님들이 약간 수능에 대한 공포를 갖고 계신 분들이 조금 있더라고요.
네,
그러니까 이제는 요즘 학부모님들이 이제 수능 일 세대이신 분들이 학부모님이 되신 분들이 좀 있으세요.
음, 네,
이제 학력고사 세대가 아니고 이제 수능 이백 점 초반, 음, 그때 그러니까 구십육 년도, 뭐 구십오 년도, 구십사 년도 요 정도 세대 부모님들이 계시는데, 이제 그런 분들이 음, 수능을 굉장히 어렵다라고 인지하고 계신 분들이 가끔 있더라고요.
네, 음, 음, 네,
근데 저는 그때 부모님들이 뭐 옛날과 다르게 요즘 수능은 진짜 되게 어렵다, 뭐 재수를 해도 뭐 성적이 오르지 않는다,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는데, 사실 저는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.
음, 네.
음, 서울대 졸업하고 이렇게 그 과정에서 공부하는 과정에서 보니까 수능이 제일 쉽던데요.
<laughs> 네.
<laughs> 아, 아니에요? 안 그래요?
뭐 사람마다 틀리겠죠.
어, 수능이 그렇게 되게 어려운 시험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
사실 따지고 보면.
사람마다 수능이 어려운 게 있고, 어, 또 실기가 어려운 사람이 있고, 각자 다들 어떤 특성이 있으니까 끝이 없는 것 같아요.
네. 음, 음. 네.
오늘 이쯤에서 어, 정리하고, 또 오늘 향후에 이제 서울대 연고대 발표가 날 건데 그때 실망하지 말고 또 합격했다고 너무 또 흥에 취하지 말고 계속적으로 열심히 본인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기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자, 오늘 이쯤 하시죠.
네, 네.
네, 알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지금까지 <laughs>
지금까지 <laughs> 체대대장, 공대장.
중대장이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